안녕하세요. M포스트N 구기성 스튜디오입니다. 기아의 디자인 혁신을 상징하는 세단 K5, 어느덧 3세대 모델이 등장한 지도 6년이 되어갑니다. 하지만 아직 후속 제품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차세대 모델이 어떤 디자인으로 나타날지 기아의 최신 라인업을 참고해서 상상해봤습니다. K5는 스포츠카를 떠오르게 하는 스타일링이 돋보이는 중형 세단입니다. 이번 렌더링도 여기에 중점을 두고 작업했습니다. 먼저 front view는 매서운 눈빛으로 과격하면서도 깔끔한 인상을 주도록 연출했습니다. 번개 모양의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은 보다 정제된 형태로 그렸습니다. 세로형 헤드램프에 대한 고집도 지켰는데 이 과정에서 K5만의 날카로움을 잃지 않도록 예리하게 깎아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역시 기하학적인 패턴으로 기아의 디자인 정체성을 따랐습니다. 흡기구는 면적을 키우고 맹수의 송곳니처럼 양쪽 끝을 뾰족하게 치켜올렸습니다. Side view는 펜더의 parting line을 따라 그린 캐릭터 라인으로 장식했습니다. 세단에는 주로 쓰지 않는 세로 형태의 캐릭터 라인을 통해 파격을 지향한 겁니다. 전반적인 양감과 뒤에로는 지금 세대의 것을 조금 손봤습니다. 도어 핸들은 auto flush 방식을 채택해 간결한 디자인이 강조되도록 했습니다. K5의 후속이 등장하면 그 이름은 K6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K7이 K8이 됐고 국내에선 사라진 K3의 후속을 K4로 선보이기도 했으니까요. 나중에 신차 소식과 함께 스파이샷이 등장한다면 그때 예상도를 통해 새 디자인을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고 싶은 예상 그래픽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